네, 안녕하세요. 섞어TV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라면은요, 스파게티 2봉, 불닭볶음면 2봉, 짜파게티 2봉, 이렇게 총 6봉 준비해봤습니다. 요거 일단 다 끓여놓은 상태고, 요거는 지금 면을 끓이고 나서 그 면 끓인 물입니다. 물을 뭐 이렇게 기호대로 뭐 몇 스푼 몇 스푼 이렇게 적혀 있는데 살짝씩만 뿌려갖고 비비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짜파게티. 다 됐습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맛있게. 자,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 맛은 다 아시죠? 이거 짜파게티, 뭐 이거 불닭볶음면, 스파게티 다 개인적으로 다 맛있습니다. 불닭볶음면. 짜장면을 중간에 놓고 이렇게 경계를 좀 지을 걸 그랬네요. 생각을 잘못했네. 짜파게티가 많이 빨리 굳네 이게. <clears throat> 짜파게티를 먼저 먹어야겠어요. 여기. 얘만 그 분말 스프가 들어가서 그런가? 얘도 분말 스프가 들어가긴 하는데 액체 스프가 들어가 있어서 잘 비벼지고 그러는데 얘만 좀 뻣뻣한 느낌이네요. 한 젓가락씩 모아서 한번 썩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
세 가지 맛이 다 나긴 나는데 뭐라지, 이도저도 아닌 맛? 먹을 만은 한데 뭐 그런 것 같아요. 약간 잘 안 섞인 맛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래도 이제 양념을 한 번에 같이 넣고 같이 섞은 게 아니다 보니까 짜파게티 맛, 뭐 불닭볶음면 맛, 스파게티 맛 이렇게 뭐 세 가지가 조금 더 낫다가 뭐 이게 더 많이 났다가 이게 더 좀 많이 났다가 이게 들어간 양에 따라 좀 틀려지는 것 같아요. 뭐 이거를 제대로 섞으려면은 처음에 섞을 때 스프를 다 넣고 이렇게 한 번에 같이 섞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이렇게 먹다가 다시 이렇게 스파게티로 돌아오니까 간이 되게 셉니다. 그 약간 토마토 그 맛이 향이랑 맛이 너무 강해요. 처음 먹었을 때는 몰랐는데 먹다가 다시 돌아오니까 그렇네요.
그런 날 있잖아요. 막 짜장면도 먹고 싶고 매운 것도 먹고 싶고 뭐 스파게티도 먹고 싶고 이런 날 한번 끓여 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아까 저도 다른 유튜버 방송을 좀 보다가 짜장면하고 이렇게 먹길래 아씨 안되겠다. 아침에도 좀 불구하고 좀 먹어봐야 되겠다 짜장면하고. 그래서 뭘 끓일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끓여봤어요. 역시 국물이 없으니까 목이 엄청 메입니다.